짝짝 울래. 꿀다다 어다다 아기는 벌써 잠이 들뜸이 다 그늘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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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늘 벌벌 탑니다. 아빠하고 침대에는 요 아빠가 내 코아디요. 아빠가 이동이를 정말 사랑해 한 사랑해. 아빠가 대장이도 이동이를 제일 사랑해 사랑해. 이동이는 아빠를 사랑해. 아빠는 이동이를 사랑해. 이동이는 아빠를 사랑해. 하지. 아빠가 이동이를 안 사랑한 봐. 어, 아빠가 아빠가 이동이 안 사랑하 봐.
어, 아빠 유진이 많이 사랑하지.
아빠 사랑해.
사, 사랑해.
사랑해. 해줘.
사랑해.
유정 엄마 가게 갔다 올게.
응, 뭐, 뭐?
아빠하고 있어. 가게 갔다 올게, 엄마 가게.
가게 문 탁 잠그고 불 끄고 와.
어. 아니, 이제 문 열러 가야지, 가게. 엄마 가게 문 열고 올게. 아빠하고 놀고 있어.
응.
오빤 강남스타일.
응, 네. 오케이. 노래 부르고 있.